많은 분들이 이 노동자에게.
세월호 불법 집회로 이미 체포영장과 구속영장이 발부된 한상균 민주노총 위원장이 집회 현장에 나타났습니다.
폭력 시위를 주도한 혐의로 2년 넘게 수배 중인 민노총 이영주 사무총장이 더불어민주당 당사에서 기습 점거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한상균 위원장을 비롯한 구속노동자 전원을 즉각 석방하라! 이영주 사무총장에 대한 정치 수배를 즉각 해제하라!
뭔가는 좀 그렇습니다. 일단 나오는 거 봐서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민주노총의 이영주 사무총장을 봤는데요. 자, 지금부터 저희가 또 다양한 뉴스를 준비해놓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이준석 바른정당 당협위원장과 함께하도록 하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자, 강병규 기자, 오늘 여의도에 있는 민주당사 앞에서 민주노총의 시위가 열렸다고 하는데 연일 민주노총 때문에 민주당이 좀 시끄러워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일단 오늘 어떤 상황인지 제가 현장으로 다시 한번 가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지금 영상인데요. 자, 입김이 이렇게 나오는데 민주노총 관계자 20여 명이 경찰과 대치하면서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기자회견을 제대로 못하게 한다라는 그런 뜻인데요. 그래서 기자회견이 10분 동안 연기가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영주 사무총장, 추미애 대표실에 있어서 그냥 잠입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직접 구호를 같이 외치기도 하고 이영주 사무총장을 향해서 이 집회 참가자들이 이렇게 손을 흔들거나 혹은 같이 소리를 지르는 그런 모습도 보였습니다.
네. 어허.
자, 근데 기자회견 도중 그리고 이제 그 당시 현장에서 나왔던 얘기 중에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자유한국당 당사 앞입니까?
예. 어떤 겁니까?
박근혜 정부가 하던 걸 문재인 정부가 지금 문재인 정부 집권 여당이 지금 하고 있느냐라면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막는 그런 시도에 대해서 크게 이제 비난을 했었는데요.
예. 예.
우여곡절 끝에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기자회견 장면 보시고 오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촛불 정부의 집권 여당 하는 짓거리입니까? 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쪽파까지 깨려고 덤비답니까? 이영주 사무총장에 대한 정치 수배를 즉각 해제할 것을 요구합니다.
박근혜와 제일 앞장서서 싸웠던 한상균이 박근혜가 감옥에 들어가는 순간 한상균은 제일 먼저 감옥에서 나왔어야 됩니다.
자, 건강하세요. 투쟁! 투쟁!
마지막에 투쟁이라고 외친 저 여성은 이영주 민주노총 사무총장인데요. 지금 2년째 체포영장이 발부가 돼서 수배자 신분입니다. 민주당사를 기습 점거해서 나흘째 지금 은신해 있는데 검찰과 경찰은 도대체 뭐하고 있는 것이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준석 위원장 보시기에는 이게 한상균 위원장하고 이영주 사무총장이 약간 평행 이론을 저희가 보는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특히 위에서 이제 그때 한상균 위원장이 그때 조계사에서 도피하고 있을 때 생각해보면 승복을 입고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예. 예.
가가지고 거기 손 흔드는 모습, 또 잘 있다 하는 모습, 이런 모습이 이제 참 오버랩이 많이 되는 이런 장면인데요.
지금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번에 그 민주노총에서 하는 주장을 보면은 결국 아까 이제 말씀하신 분 얘기를 들어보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 됐으니까 한상균 씨는 그와 싸웠던 사람이기 때문에 나와야 된다라는 이런 논리를 펼쳤는데 전혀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예.
그 당시에 뭐 정치범으로서 이렇게 한상균 위원장이 들어간 게 아니라 폭력 시위를 사실상 주도하고 지휘했던 그런 책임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사법부에 대해 가지고 지금 처벌받고 있는 거거든요.
예.
사법부에서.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개별적인 사안으로 뭐 구속돼가지고 뭐 재판 중이라 해가지고 한상균 위원장이 했던 일들이 뭐 잘했던 일이 절대 되는 건 아닙니다.
예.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이 지난 8월에는요, 시청자 여러분, 김영주 고용노동부 장관이 민주노총 사무실을 방문해서 이영주 민노총 사무총장을 만난 바가 있습니다. 당시에도 이영주 사무총장은 수배자 신분이었죠?
네, 수배자 신분이었죠. 근데 사실은 어디에 있었는지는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 이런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체포영장을 집행하려면 할 수도 있었을 텐데 경찰이 너무 눈치 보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가 이것 때문에 나오는 거고요.
예.
그런데 저희가 좀 그림을 좀 영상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런 좀 재미있는 좀 이상한 자료를 하나 찾았는데 지금 보시는 영상입니다.
네.
노동부에서 아예 그 8월 달에 김영주 장관이 민주노총을 방문한 것을 홍보 영상까지 만들어서 홍보를 했더라고요.
네.
그 당시 영상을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영상부터 만나보시죠. 지금 보시면 악수를 하고 있고요. 저게 지금 이제 한국노총을 만난 이후에 민주노총으로 가서 양대노총을 상대로 뭔가 근로기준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논의를 하자 이렇게 만난 자리인데 보면은 이제 이영주 사무총장이 옆자리에 앉아있기도 하고 그냥 아무렇지 않게 악수를 하기도 하고 여러 모습이 포착이 됐어요. 지금도 바로 옆에 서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저게 사실은 수배자 신분을 몰랐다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고용노동부가 공식 홈페이지에 저런 식으로 홍보 영상까지 만들어서 게재를 할 정도인데 왜 체포영장에 대한 어떤 집행이 없었는지 이건 좀 의문으로 남는 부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복잡하게 생각하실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노동정책을 총괄한다고 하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체포가 되어야 할 수배자와 만났고요. 근데 그 만난 모습을 그 정부 부처는 동영상까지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이준석 위원장 보시기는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뭐 아주 제가 봤을 때는 법 집행에 있어서 엄격하지 못하다라는 비판을 할 수밖에 없고요.
예.
왜냐하면 다른 수배자 같은 경우에는 소재가 파악됐으면 바로 잡았을 겁니다. 근데 민주노총의 속된 말로 이제 좀 지위가 있으신 분한 이유만으로 지금 수배 절차를 그냥 무시하고 있는 것인데 사실 이 안에서 또 가가지고 민노총 만나가지고 그때 김영주 장관이 했던 말 중에도 좀 문제되는 부분이 있는 게 한상균 위원장의 실형 선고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했거든요.
예.
근데 아까 말했듯이 이것은 뭐 촛불 혁명이고 무슨 얘기를 해도 반정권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이건 사법부에서 폭력 시위에 대해서 판단을 내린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이걸 지금 노동부 장관이 만약에 거기에 대해 가지고 문제가 있다는 취지로 이야기했다 그러면은 그야말로 사법부 무시입니다. 행정부의 장관이 사법부 판단에 대해 가지고 실형 선고한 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한 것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게 과연 정부의 자세라면은 앞으로 법 앞에서 많이 평등하지 않다면 결국 그 법이라는 건 무너지게 돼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정부에서.
알겠습니다.
뭐 직접 구호를 같이 외치기도 하고 이영주 사무총장을 향해서 이 집회 참가자들이 이렇게 손을 흔들거나 혹은 같이 소리를 지르는 그런 모습도 보였습니다.
어허. 예.
기자회견 도중 그리고 이제 그 당시 현장에서 나왔던 얘기 중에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자유한국당 당사 앞입니까?
어떤 겁니까?
박근혜 정부가 하던 걸 문재인 정부가 지금 문재인 정부 집권 여당이 지금 하고 있느냐 라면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막는 그런 시도에 대해서 크게 이제 비난을 했었는데요.
예. 예.
우여곡절 끝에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기자회견 장면 보시고 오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촛불 정부의 집권 여당 하는 짓거리입니까? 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쪽파까지 깨려고 덤비듭니까? 이영주 사무총장에 대한 정치 수배를 즉각 해제할 것을 요구합니다.
박근혜와 제일 앞장서서 싸웠던 한상균이 박근혜가 감옥에 들어가는
많은 분들이 이 노동자에게
세월호 불법 집회로 이미 체포영장과 구속영장이 발부된 한상균 민주노총 위원장이 집회 현장에 나타났습니다.
폭력 시위를 주도한 혐의로 2년 넘게 수배 중인 민노총 이영주 사무총장이 더불어민주당 당사에서 기습 점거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한상균 위원장을 비롯한 구속노동자 전원을 즉각 석방하라! 이영주 사무총장에 대한 정치 수배를 즉각 해제하라!
뭔가는 좀 그렇습니다. 일단 나오는 거 봐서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순간 한상균은 제일 먼저 감옥에서 나왔어야 됩니다.
자, 건강하세요. 네. 투쟁! 투쟁!
마지막에 투쟁이라고 외친 저 여성은 이영주 민주노총 사무총장인데요. 지금 2년째 체포영장이 발부가 돼서 수배자 신분입니다. 민주당사를 기습 점거해서 나흘째 지금 은신해 있는데 검찰과 경찰은 도대체 뭐하고 있는 것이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준석 위원장 보시기에는 이게 한상균 위원장하고 이영주 사무총장이 약간 평행 이론을 저희가 보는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특히 위에서 이제 그때 한상균 위원장이 그때 조계사에서 도피하고 있을 때 생각해 뭐 승복을 입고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예. 예.
가가지고 거기 손 흔드는 모습, 또 잘 있다 하는 모습, 이런 모습이 이제 참 오버랩이 많이 되는 이런 장면인데요.
지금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번에 그 민주노총에서 하는 주장을 보면은 결국
네. 민주노총의 이영주 사무총장을 봤는데요. 자, 지금부터 저희가 또 다양한 뉴스를 준비해 놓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이준석 바른정당 당협위원장과 함께하도록 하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자, 강병규 기자, 오늘 저 여의도에 있는 민주당사 앞에서 민주노총의 시위가 열렸다고 하는데 연일 민주노총 때문에 민주당이 좀 시끄러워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일단 오늘 어떤 상황인지 제가 현장으로 다시 한번 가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럴까요?
예, 지금 영상인데요. 자, 입김이 이렇게 나오는데 민주노총 관계자 20여 명이 경찰과 대치하면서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기자회견을 제대로 못하게 한다라는 그런 뜻인데요. 그래서 기자회견이 10분 동안 연기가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영주 사무총장, 추미애 대표실에 있어서 그냥 잠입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네.
아까 이제 말씀하신 분 얘기를 들어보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 됐으니까 한상균 씨는 그와 싸웠던 사람이기 때문에 나와야 된다라는 이런 논리를 펼쳤는데 전혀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예.
그 당시에 뭐 정치범으로서 이렇게 한상균 위원장이 들어간 게 아니라 폭력 시위를 사실상 주도하고 지휘했던 그런 책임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사법부에 대해 가지고 지금 처벌받고 있는 거거든요.
예.
사법부에서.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개별적인 사안으로 뭐 구속돼가지고 뭐 재판 중이라 해가지고 한상균 위원장이 했던 일들이 뭐 잘했던 일이 절대 되는 건 아닙니다.
예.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이 지난 8월에는요, 시청자 여러분, 김영주 고용노동부 장관이 민주노총 사무실을 방문해서 이영주 민노총 사무총장을 만난 바가 있습니다. 당시에도 이영주 사무총장은 수배자 신분이었죠?
네, 수배자 신분이었죠. 근데 사실은 어디에 있었는지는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 이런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체포영장을 집행하려면 할 수도 있었을 텐데 경찰이 너무 눈치 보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가 이것 때문에 나오는 거고요.
예.
그런데 저희가